거듭남이라는 주제는 제가 설교도 몇 번 했을 겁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에게 도전해 오는 교단이 있죠. 언제 거듭났느냐 그렇게 묻기도 하고 고민도 많이 했을 겁니다. 여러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오늘 여러분 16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4장 마지막 부분에서부터 이어오다가 11절에 보시면 화목하게 한 직분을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경험, 자신이 경험했던 것을 16절에 담아놓은 겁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이 말이 뭔 말이지? 그러실 수 있는데요. 바울이 원래 예수 그리스도를 육신을 따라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그렇게 생각하니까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핍박을 합니다. 박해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것이 자기의 즐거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음인 줄 알았습니다. 죽이는데도 동참하고 잡아가는 것, 그렇게 생각했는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 이게 아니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단순히 육체의 어떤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영의 사람으로 깨달음이 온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보니까 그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거듭남은 변화입니다, 그렇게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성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나고 보니까 뭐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말을 했죠. 전에 좋아하던 것들은 배설물로 여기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걸 따라가는 것이 촛대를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주님을 향해 가는 나의 새로운 즐거움, 변화된 바울의 모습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배설물을 성경이니까 좀 절제된 언어로 풀어놨습니다. 그걸 그냥 그대로 쓰면은 여러분 쌍디귿으로 나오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무슨 미련이 있겠습니까?
옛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옛사람의 삶, 이전에 예수를 육체로 알고 부인하고 핍박하던 그때를 보니 그때 좋아했던 것들, 그때 좋아했던 것이 많이 있겠죠? 명예, 권세, 영광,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것이 성공인 줄 알았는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새 사람이 되고 보니까, 거듭나고 보니까 그것이 배설물이 되고 아무것도 의미가 자기에게 없는 겁니다. 새로운 사람이 자기에게 새로운 가치관이 들어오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선한 것으로, 그리스도의 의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룩함으로 새로운 것들에 대한 열망이, 갈증이 샘솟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거듭남은 변화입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몇 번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진짜 예수 믿냐고. 진짜 예수 믿으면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예수 잘못 믿은 겁니다. 아니, 그냥 머리로만 믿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머리에 어떤 지식을 쌓게 한 게 아닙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만나고 보니까 새로운 가치관이, 새로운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은혜에 의한 새로운 변화가 거듭난 사람입니다. 내 어떤 잘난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 능력, 인간의 노력으로 된 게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내게 주어진 새로운 변화, 새로운 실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새 사람이라는, 새로운 마음이라는 새로운 영이 들어옴으로 달라진 변화가 근본적으로 일어났다. 성경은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작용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지금 보고 있죠. 여러분이 저를 보고 있고 제가 여러분을 보고 있고 주변을 보는 것. 근데 눈으로 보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야 돼? 눈에는 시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각이라는 게. 그 시력이 제대로 돼 있어야 사물을 제대로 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새 영이 들어오고 보니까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뭔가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살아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모든 자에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진짜 예수 믿으면 반드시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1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새로운 공통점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뭔가 도장이 찍혔어요. 그리스도가 사인을 하고 보니까 우리 안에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새 영이 들어온 겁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와서 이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씨앗들이 많이 있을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 씨앗을 보시면 여기 놔두면 그냥 평생 씨앗입니다. 그런데 그 씨앗들을 흙에 파 묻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죠? 각 종대로, 종류대로 싹이 나고 그리고 꽃피고 열매를 맺는데 다 달라요. 씨앗에 거기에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죠? 적당한 습기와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생명이 꿈틀거리더니 나오고 나서 보니까 각자의 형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대로 놔두면 머물러 있는데 흙 속에 들어가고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고 보니까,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새 생명으로, 그리스도 안에 거듭난 사람으로, 그리스도 안에 심겨주고 보니까 우리 안에 새 영이 꿈틀거린 거예요. 잃어버렸던 옛사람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이 새 사람으로 거듭나고 보니까 그 안에 뭔가 꿈틀거렸다는 겁니다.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진실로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은 어디 있든지 공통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차별이 없다는 말을 그렇게 쓰는 겁니다. 흑인이든 백인이든 황색인이든 아프리카에 있든 유럽에 있든 아메리카에 있든 아시아에 있든 예수 안에서 같은 영으로 같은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종을 이루어서 하나가 되었다. 예수 안에 입양된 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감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새 영이 주어지고 보니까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예수와 한 영이 되었다. 하나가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되었다. 놀라운 겁니다. 아버지 것이 내 것입니다. 이 땅의 삶도 그랬죠. 아버지 것이 내 것이 되었어요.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고 되니까, 변화되고 보니까 예수 안에서 뭔가 꿈틀거리더니 잃었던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고 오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은혜.
그 속에는 하나님의 것이 다 내 것이 되는 기업을 이을 자가 되었다. 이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그런 것입니다. 예수 믿어 거듭났다는 것은 더 이상 어둠이 아니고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다. 어둠에 머물러 있지 않다. 거듭남은 이전과는 전혀 비교되는 삶입니다. 어둠의 반대편입니다. 거듭나면 분명히 변화가 있어야 돼요. 어둠과 빛은 공존할 수가 없거든요. 옛사람, 아담 안에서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그 안에서 빛을 잃었고 하나님의 형상이 어그러져 버렸던 거죠. 그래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요한복음 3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보니까 철저하게 주님은 우리의 죄악을 옮기시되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몰렸다. 동과 서, 극과 극으로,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합할 수 없는 전혀 다른 세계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전과는 하늘과 땅 차이, 하늘만큼 땅만큼 차이가 난 다른 새로운 세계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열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죄가 너무나 다른 것처럼 이제는 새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애정이 죄를 향한 미워함으로 그렇게 달라졌다는 새로운 정서, 새로운 마음이 우리 안에 싹 텄다는 것입니다. 거듭난 이전과 이후는 전혀 다른 겁니다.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같은 사람입니다. 물론 사람의 본성은 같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예수 믿는 사람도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사람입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그 안에 영이 다릅니다. 이전에 했던 옛사람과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 거듭난 사람은 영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었다 하면, 진짜 예수 믿었으면 반드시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변화가 없다면 잘못 믿었다는 말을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거듭나게 되면 죄로 말미암아 뒤틀렸던 기질들이 벗겨지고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정서로 옷을 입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는다. 그래서 이전에 사랑했던 것, 죄를 따라갔던 것, 죄악을 즐겼던 것은 혐오합니다. 미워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에 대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룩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의에 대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한 역사에 대해서 그걸 즐거워하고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죄를 짓는 즐거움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여러모로 부족하고 어떤 때는 실망하기도 하고 나 자신에게 실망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죄로부터 멀어지고 점점 더 주님을 향하여 닮아가며 거룩한 성품이 내 안에서 꿈틀거리는 것을 느낄 때 아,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확신이 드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이전에는 좋아했던 죄의 욕심, 정욕, 욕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누리고 새 생명이 주는 새로운 것들이 우리 안에 싹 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른이 됐다는 것은 어린아이의 생각을 버렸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린 시절에 여러분 좋아했던 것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저희하고 또 다릅니다만은 저희는 어렸을 때 노는 게 뭐 주로 그런 거죠. 구슬치기, 딱지치기, 아니면 뭐 자치기 이런 거였습니다. 근데 그때 갖고 놀았던 그 구슬, 딱지 한 무더기 쌓아놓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때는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나 더 따려고, 하나 더 가지려고. 어른이 되고 보니까 아무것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거 창고에 가득 담아주면 가져가실랍니까? 의미가 없어졌잖아요. 옛사람이 죽었다, 새사람이 되었다, 거듭났다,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다는 그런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고 들어오고 보니까 이전에 행했던 그런 것들은 어린아이 했던 것에 불과해서 다 의미가, 그 바울이 말한 배설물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전에 행하던 것, 좋아하던 것은 배설물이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주시는 감격이, 깨달음이, 주님 주시는 것들이 새로운 것. 그래서 이것을 옮겼다 이런 표현이 골로새 1장 13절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나라가 달라졌어요. 삶의 근본이 달라졌어요. 옮겼어요. 그럼 새 나라로 들어오니까 뭐가 있어요? 새로운 율법이 있는 거예요. 새로운 관습이 있는 거예요. 새로운 새 나라를 따라가야 될, 거기에 맞는 법률이 있고 거기에 맞는 특권들이 있고 새로운 것들이 새 나라에 오면 그 나라에 맞는 법에 따라 여러분 그곳에 살면서 거기에 맞는 법에 순종하고 거기에 따른 특권을 누릴 수 있는, 전에는 어둠의 나라에서 이제 흑암의 나라에서 생명의 나라로 옮겼다. 아들의 나라로, 흑암의 권세 우리를 건져내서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다. 놀라운 은혜죠. 새 나라, 새 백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이제 그곳에서 누리는 놀라운 이 은혜를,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짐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데 대해서 우리 안에 이전과는 다른 정말 부드러운 마음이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넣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린아이가 젖을 사모하듯이 말씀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변화를 통해서 새로운 가치관이 주어지는 변화는 어마한 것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타락한 인간은, 사람들은 부패함으로 육적이고 지극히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몰랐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심령은 법적이고도 신적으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부패한 본성이 사라지고 새로운 가치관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달라졌다는 겁니다. 아담 안에서 하나님 형상이 사라졌다, 망가졌다, 죽었다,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요. 이 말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다 사탄이냐, 마귀다, 그런 게 어디가 있습니까? 다 같은 사람입니다. 예수 믿어도 사람, 예수 안 믿어도 사람입니다. 다만 속 사람이 예수를 안 믿을 때 우리 영이 망가져 있습니다. 속 사람이 망가지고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죠? 파괴되었고 왜곡되어져서 부패해서 그 심령이 변질되고 보니까 스스로, 인간 스스로는 자기의 노력으로는, 자기의 의지로는, 자기의 능력으로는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 빠져버린 것을 죽었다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십자가의 보혈로 믿으면 된다고. 예수 믿으면 새 사람이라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이전 것이 지나갔습니다. 이전 것이 지나가고 새로운 사람이, 이제는 우리가 새 사람이 됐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선언을 해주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안에, 여러분, 흙 속에서 들어간 씨앗들에게 뭔가가 꿈틀거리는 변화가 일어나듯이 그리스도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보니까 똑같은 사람 같은데 우리 안에서 뭔가가 꿈틀거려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여전히 똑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패함이 우리를 하나님을 점점 더 멀어지겠다면 거듭나고 보니까 성령의 역사로 점점 더 주님을 향해 나아갑니다. 점점 더 주님을 닮아가게 만들어줍니다. 점점 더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이끌어가는 겁니다. 더 깊어지는 거예요. 더 깊이 있게 나아갑니다. 부패한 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르겠다면 거듭난 심령은 하나님의 통치를 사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 사람이 된 성도의 변화는 우리 인격이 변해져서 새로운 여러분 전체적인 변화가 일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이요, 우리의 진리요, 우리의 생명인 것을 고백하면서 거듭나기 이전에 모든 부패했던 것들을 넘어뜨리고 이제는 새로운 은혜의 빛 안에서 새 생명이신 그 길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듭남의 은혜, 내 힘으로 회복할 수 없었던 그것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셨을 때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거듭나고 보니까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남 은혜는 모든 부분에서 은혜의 빛을 비추게 되는 겁니다. 생명의 빛입니다. 성령의 불꽃입니다. 여러분, 이른 아침에 혹시 동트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 동트는 모습을 여러분이 보시면 어떻게 되던가요? 저 멀리서 태양이 떠오를 때 지평선 너머에서 태양이 떠오르면서 어떻게 되죠? 어둠이 싹 사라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고 보니까 어느새 내 안에 있는 어두움이 물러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빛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거듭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새 생명이 된 사람은 반드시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 생명이 들어오고 보니까 빛의 열매가 드러나는 겁니다. 빛이 우리 안에 들어왔어요. 어둠이 사라져버렸어요. 빛과 어둠은 그 안에서 둘이 맞싸우는 게 아닙니다. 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둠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성령은 새로운 빛입니다. 생명의 빛입니다. 살아있는 빛, 생명의 빛, 새 생명입니다. 그 빛이 우리를 비춰올 때 그 은혜가 내 생각을, 내 정서를, 내 감정을, 내 마음을 다 영향을 끼쳐서 새롭게 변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보니까 뭔가 달라졌다는 말을 반드시 듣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리스도와 연합했다. 여러분, 그냥 여러분 말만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스도와 연합은 다른 말로 하면 감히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했다 그런 뜻이거든요. 고린도전서 6장 17절에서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 죽었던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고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리스도와 연합했다. 피조물은 우리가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놀랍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그 새 생명을 주셨다 그 말입니다. 거듭났다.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리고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라고 선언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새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것은 여러분, 바울이 고백했던 게 그냥 한 말이 아닙니다. 그렇게 좋아했던 옛 것을 생각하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그는 성공의 가도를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전에도 바울은 성공했던 사람입니다. 성공의 가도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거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차원이 다른 거. 그건 순간적인 자기 어떤 이전에 행했던 옛사람에게서 그것은 새 사람이 되고 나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고 그 새 생명 안에 주시는 주님의 영이 밝혀주시는 그것은 상상을 초월했던 겁니다. 이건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그럼 우리가 세상 것을 무시하란 말이 아닙니다. 함몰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새 생명이 되고 보니, 새 생명을 얻고 보니, 거듭나고 보니 주님이 주시는 그 안에 있는 이전에는 알 수 없던 그 기쁨이, 그 즐거움이, 뭔가를 뺏으면서 누렸던 즐거움이라면 주면서 누리는 즐거움이 그렇지 않은가요? 옛사람은 그런 겁니다. 지금 전쟁이 일어난 나라도 맞아 뺏어와서 뭔가 남의 나라를 짓밟고 자기들은 뭔가 얻으려고 하죠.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게 아니잖아요. 주면서 누리면서 섬기면서 놀라운 우리에 들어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서 모든 삶에 내 인생의 조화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시편 133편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려서 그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새롭게 변화시켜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으로 선언을 하시면서 영생의 은혜를, 영생의 복을 선물로 주셨다고 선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입은 성도는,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조화를 주 안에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믿고 보니까 우리 안에 새로운 것들이 들어옵니다. 성경을 읽으시면서 단순히 지식을 쌓기 한 게 아닙니다. 그곳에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가 달라져요. 우리 양심이 달라져요. 정서가 달라져요. 우리의 모든 부분에 새로운 그리스도의 흔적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진정한 올곧음, 올바름이 있는 거예요. 부분적인 올바름이 아니에요. 어떤 부분적인 선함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절대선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즐거워하게 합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겁니다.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습니다. 거듭난 성도는 그 하나님의 빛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지혜에 굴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힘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까? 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니까? 왜 구하죠? 제가 책을 읽다가요, 멈춰섰습니다. 어느 학자가 이렇게 글을 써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 안 하신다. 안 하실 때가 있다. 그분이 전혀 다른 각도에서 조명을 해놨어요. 왜 응답을 안 하셨을까? 그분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을 알고 순종할 수 없을까 봐 하나님이 침묵으로 응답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왜 하나님 뜻을 찾습니까? 정말 순종하기 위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해야죠. 내 뜻을 내려놔야죠. 내가 옳다고요? 내 자아요? 내 자존심요? 그것에 매여서 하나님의 뜻이 들려졌을 때, 하나님 그것 말고요, 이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그분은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 뜻을 가르쳐 줬더니 그건 말고요. 그럼 뭘 하나님 뜻을 찾을까요? 자기 만족이죠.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기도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겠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성도에게는 모든 부분에 빛이 들어왔습니다. 새 생명이 싹 텄습니다. 그래서 새 사람이 됐단 말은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졌단 말입니다. 우리의 의지가 고집스러움 대신에 부드러움으로 바뀐 겁니다. 교만함 대신에 겸손한 겸비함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니까 이제는 죽은 행실이 깨끗해지고 죄를 반대하게 됩니다. 더러움 대신에 순결함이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양심에 거리끼는 것들을 멀리하고 양심을 따라 선한 양심을 따라갑니다. 증오했던 마음이 사랑의 마음으로 바뀝니다. 뭔가 내 권태감을 느끼고 뭔가 어지러웠는데 새 생명이 들어오고 보니까 이전과는 다른 즐거움이 내 마음을 자리 잡게 됐던 겁니다. 하나님의 즐거움으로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시편 119편 97절에서 오 주여, 얼마나 제가 주의 법을 사모하는지요, 제가 밤낮으로 기뻐하나이다. 새번역 성경에서 벌어봤는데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기쁨, 하나님의 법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뜻을 사모합니다. 그러면서 찬양 중에 깨달은 것들이, 말씀해 주신 은혜들이 하나하나 내 마음에, 내 머리에 보물처럼 쌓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그 은혜가 나를 지배하는 새 사람, 얼마나 여러분 그 거룩한 본성이 싹 트게 되고 거룩한 본성이 나오고 그의 마음에 거룩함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주는 새로운 길잡이가 내 안에 생겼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모든 변화에 전체적으로 부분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조화를 이루어가면서 우리 영혼의 구석구석에서 이루어지는 새물결, 새로운 변화의 것들이 내 마음의 변화를 주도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머리만 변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이, 심령이 변화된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새 사람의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정서도 감정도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거듭났다, 변화된 사람, 그 사람에게 주님이 영생을 선물로 약속해 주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거듭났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옛사람의 것을 돌아보시고 새 사람답게, 거듭난 성도답게 주님의 마음이 나를 지배하고 그리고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서 이끄는 것에 순종해 가면서 영생의 주인공으로 주님을 닮아갈 때 우리는 그 은혜로 놀라운 변화를 보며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